이번 시간은 절대부등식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용어 자체는 우리 등식에서 항등식처럼 어, 등식에 항등식이 있으면 항상 성립하는 거. 자, 절, 부등식에는 절대부등식이 있다. 요것도 이제 항상 성립하는 거. 그죠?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요 절대부등식에서 어, 가장 많이 이용되는 내용은 요거예요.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요런 걸 좀 많이 이용할 겁니다. 이용을 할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어, 뭐 a제곱 플러스 어, 이, 이에이비 플러스 이에이비? 그냥 에이비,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어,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면 요식은 어, 여기 앞에 두 개만 가지고 이걸 실수 제곱으로 요러, 요런 식으로 완전 제곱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려면은 여기에 이제 사분의 일 비제곱이 필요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분의 일 비제곱 더해서 이렇게 해서 완전 제곱 만들고 나머지 것들은 계산해서 사분의 삼의 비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실수를 제곱한 거고 요것도 실수를 제곱한 거다. 에이비는 실수라는 조건이 있겠죠, 당연히. 음. 그럼 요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요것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둘이 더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겠네. 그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절대부등식이라는 거, 항상 성립하는 그런 부등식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겠고요. 괜찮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실수의 대소, 실수의 어, 대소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게 기본적으로 그 두 수를 그냥 빼는 거, 그죠? 둘이 빼서 영보다 크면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 뭐 이런 거였고, 그죠? 둘이 빼서 영이면 그러면 두 수가 같은 거였고, 그죠? 어, 둘이 빼서 영보다 작으면 그러면 어, B가 더 큰 거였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우리 기본적인 대소를 비교할 때는 어, 둘이 빼본다 였어요. 그죠? 아이고. 둘이 빼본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두 수가 어, 만약에 같은 부호를 가져요. 그러니까 A, B가 영보다 클 때, 일 때. 이거 무슨 얘기예요? A하고 B가 둘 다 양, 양수든 아니면 A하고 B가 둘 다 음수. 같은 부호를 갖는다는 거죠. 자, 요런 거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냐면 A제곱 빼기 B제곱을 이용할 수도 있겠다. 이걸 둘로 나눠서 할까요? 요거 둘 다 양수일 때 요때는 자, 이 제곱해서 빼볼 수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우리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둘 다 양수였으니까 얘는 양수야. 그러면 이 제곱 마이너스 제곱과 a 빼기 b 얘네들의 부호가 같아요. 일치해요. 얘네들의 부호가 일치해. 괜찮죠? 어, 그러면 무슨 얘기냐? 여기서 요 내용에 의해서 자, 제곱 빼기 제곱이 영보다 크면 그 얘기는 어, a 빼기 b도 영보다 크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아, 요거 요렇게 하면 되죠. 여기 화살, 여기 a하고 b가 영보다 클 때면은 뭐 상관없겠구나. 그죠? <laughs> 여기 조건을 줬으니까. 어. 근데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 아시겠죠? 그죠? <laughs> 자, 어쨌든 어, 그래서 여기 어, A하고 B 중에서 B가 더 크다. 괜찮죠? 요거는 요런 조건 하에서 이걸 지금 화살표 양쪽 화살표로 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왜 A하고 B가 둘 다 양수가 아니면 이게 A가 더 크다고 그래서 이 제곱한 게 더 크다 이렇게 얘기 못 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 거는 확인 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여기서는 둘 다 양수니까 이런 게 성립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만약에 영이면 그 얘기는 a 빼기 b가 영이란 얘기고, 그 얘기는 어, a가 b랑 같다라는 의미겠죠. 자, 이거 전부 다 조건, 요, 요 조건 하에서 a하고 b가 둘 다 양수일 때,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어, 영보다 작을 때를 해야죠. 그때는 a 빼기 b가 영보다 작은 거죠. 왜? a 더하기 b는 영보다 크니까 이 둘의 부호가 서로 같다. 그죠? 이 둘의 요거 부호 같음. 아이고, 글씨를 잘못 썼네. 자, 부호 같음이라는 걸 판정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a보다 b가 크다. 이렇게 어, 요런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럼 반대로 A하고 B하고 둘 다 음수일 때는 이 둘의 부호가 반대니까 여기가 여기서 넘어올 때 반대의 상황으로 나오겠죠? 요거 둘 반대, 그럼 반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겠죠. 괜찮나요? 어, 그래서 어, 둘 다 양수일 때는 제곱해서 뺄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것들 대소비교 확인할 수 있겠고, 그리고 뭐 추가로 뭐 예를 들어서 추가로 뭐 양수일 때 뭐 거듭제곱으로 표현된다 그러면 나누기도 해보고 그러긴 하는데, 그거는 일단 냅둡시다. 일단은 기본만, 기본적인 것만. 알겠죠? 어, 그러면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아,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뒤에 이제 산, 아, 산술기하 그리고 코시 슈바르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 번, 삼 번에서 얘기하죠. 뭐. 자, 일 번부터 다시 봅시다. 자, 에이비가 실수일 때 절대부등식을 골라달라고 했어요. 근데 기역 같은 경우는 A 이렇게 이항하면 기역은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죠? 자, 요거는 A가 영, 뭐, 어, 마이너스 삼일 때는 거짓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짓인 경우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고. 자, 니은 같은 경우는, 자, 요거는 니은은 요걸로, 요걸로 하면 되겠다. 그죠? 여기서 설명을 했, 했네요. 니은은 맞다. 괜찮죠? 니은은 넘어가고. 자, 디귿은, 어, 우리가 이거 그래프적으로 생각하면 위로 볼록한 거고, 마이너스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은 안 되네. 자, 판별식을 잠깐 생각해보면, 자, 삼, 삼은 구, 자, 마이너스 사이니까 마이너스 십육이라서 음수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한데 A축이랑 안 만나는 거죠. 자, 문자가 A니까 A축 위로 볼록한 거. 그러면 영보다 항상 작거나 같다가 성립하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거고. 요것도 어, 여기서 설명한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하면 요거 마이너스로 묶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자, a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 요거 표준형 바꾸는 거 있죠. 그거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사분의 구 나오니까 사분의 구 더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렇게 되거든요. 그죠? 어, 그러면 어, 요게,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마이너스니까 요만큼 영보다 작거나 같고, 거기에 마이너스 사분의 칠을 했으니까 이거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작은 거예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항상 성립하겠죠. 그죠? 그래서 디귿은 맞다. 이렇게 식으로도 되고 그림으로도 되고 그래프로도 좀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을 같은 경우는 이거 절대값끼리 돼 있으니까 여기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여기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죠? 얘, 얘네들은 영보다 다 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제곱해서 빼봅시다 라는 거죠. 괜찮나요? 어, 제곱해서 빼봅시다. 자, 그러면 어, 얘를 제곱하고 빼기, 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를 제곱하고 해볼게요. 자, 요거 안에 있는 거 그냥 제곱해서 쓰면 되죠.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죠? 그러니까 요 절대값 해서 제곱하나 그냥 제곱하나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 되니까 어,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요것도 이제 제곱을 할 건데 빼는 거니까 요렇게 할까요? 괄호하고 빼기, 그리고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요거는 두 배의 절대값끼리 곱하는 거는 곱해서 절대값 한 거랑 똑같겠죠? 그죠? 원래 두 수의 곱, 곱셈 하는 걸 생각해 보세요. 곱셈을 하면 어, 둘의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 그리고 절대값끼리 곱한다 거든요. 그런데 절대값끼리 곱했으면 일단 곱해놓고 절대값 하면 되잖아요. 양수, 양수 되는 거니까. 그죠? 그냥 곱해서 어, 양수 만들면 되니까. 어, 그냥 곱셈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b제곱. 그러면 a제곱, b제곱은 다 없어지고요. 여기 이에이비랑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에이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상황을 볼 건데, 만약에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럼 그때는 여기 식이 어떻게 되냐면 요게 그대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영 되겠네. 영이고, 자, 에이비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그죠? 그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부호 바뀌니까 사에이비가 될 거고, 에이비가 영보다 작으니까 이건 영보다 작은 거죠. 그죠? 요런 내용에 의해서 이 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죠? 또 언제 영이 되나요? 요게 에이비가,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죠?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영이 됩니다. 이렇게 어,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 괜찮죠? 그래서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뺀 게 크거나 같다. 뺀 게 크거나 같다. 리을도 맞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디, 니은, 디귿, 리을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거. 자, 요거 부등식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요쪽에 있는 걸 우리가 산술평균이라고 하고요. 요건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우리 시험 점수 평균 내듯이 다 더해서 개수를 나눈 거예요. 요거는 두 수니까 두 수를 더해서 이로 나눈 거. 이 두 수의 평균. 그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산술평균이라고 하고, 자, 요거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하평균이라고 하거든요. 기하평균. 어, 기하평균은 뭐냐면 어, 이거예요. 그 여기에 가로 세로가 에이비인 요 직사각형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은 우리가 넓이가 에이비가 될 테니까 요거 에이비면은 요것도 넓이 에이비죠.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에이비가 되겠죠. 요 한 변의 길이, 요걸 우리가 기하평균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기하평균은 언제 사용하냐면 어, 너무 내용이 자세하게 되니까 이런 거는 한번 찾아보세요. 기하평균 왜 쓰나요? <laughs> 이렇게 검색해보면 자세히 설명하시는 분들 나오니까 어, 그거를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갈 거니까.
수업할 때, 수업할 때는 설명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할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아무튼 그래서 요게 두 수가 양수일 때 요거 중요해요. 아, 요거 중요해요. 자, 우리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은 기본적으로 산술평균 따로 개념이 있고 기하평균이라는 개념이 따로 있어요. 근데 얘네들의 관계가 있을 때가 있어. 언제? 어, 그 두 수가 영보다 클 때, 두 수가 모두 양수일 때는 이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라는 게 증명이 돼요. 여기서 증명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어, 항상 이, 이 조건이요. 두 수가 양수일 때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뭐 최대 최소 문제를 뭐 많이 풀게 될 건데, 그거는 나중에 어, 유형 연습할 때 문제를 풀 거고요. 지금 여기서는 그냥 단순하게 절대부등식 증명하는 것만. 그래서 요 산술평균, 기하평균도 증명만 해봅시다. 자, 둘이 빼보면 돼요. 자, 이분의 a 플러스 b에서 루트 에이비를 뺄 거고요. 자, 요 통분해서 쓰면 이분의 자, a 플러스 b에 요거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괜찮나요? 어, 이거 왜 이렇게 한 번에 지워졌죠? 자, 그럼 여기서 요 위에 있는 분자, 아, 여기 아예, 아예 한 번 더 쓸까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바꿀 건데 어떻게 바꾸냐면 요 a는 루트 a의 제곱 요렇게, b는 루트 b의 제곱, 그죠? 그리고 요거 양수니까 요거를 따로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요렇게 쓸 수 있겠죠. 맞나요? 우리 앞에서 루트 a랑 루트 b 곱해서 어, 마이너스 요렇게 되는 거 배운 적 있죠? 이건 둘 다 음수면은 마이너스가 생겼는데, 그죠? 둘 다 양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안 생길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루트 에이비 곱해져 있는 걸 루트 a 곱하기 루트 b로 쪼개서 이렇게 어, 써볼 수 있겠다. 그러면 얘는, 얘는 요 위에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죠. 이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요거의 제곱, 그죠? 그러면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 전체는 영보다 크거나 같음. 괜찮죠? 됐나요? 어, 그 따라서 이 앞에 게 크거나 같다라는 게 성립되고, 단 어, 언제 등호는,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요 분자가 영일 때 영이 되는 거죠. 어, 분자가 영일 때. 그럼 분자가 영이라는 건 루트 a와 루트 b가 같을 때니까 a와 b가 같을 때, 요거일 때 성립을 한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요거는 그냥 둘이 빼보면 된다. 자, 중요한 건 산술평균은 여기 양수, 음수 상관없이 산술평균은 그냥 더해서 나누는 거예요. 그죠? 평균 내는 거야. 양수, 음수 상관없어요. 어, 그냥 더해서 나눈 거, 평균 낸 거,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평균 낸 거를 산술평균이라고 하고, 기하평균도 마찬가지로 기하평균은 이 어, 어떤 도형에서의 평균 얘기거든요. 그죠? 가로 세로 길이가 A하고 B인 어, 직사각형 넓이와 같은 넓이를 갖는 정사각형이 있어. 그 정사각형의 어, 그 한 변의 길이로 어, 정의가 되었거든요. 그죠? 그러면 어, 기하평균하고 산술평균은 어떤 관계를 가지느냐? 이 A, B가 모두 양수일 때, 그죠? 두 수가 모두 양수일 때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요. 그 증명이 됐다 인 거죠. 괜찮나요? 예. 그래서 요렇게 설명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게 있는데, 자, 요거는 여기 나와 있는 거 전부 다 실수 조건. 자, 실수 조건에서 요런 긴 부등식이 성립을 한대요. 요거는 지금 보면은 이 제곱한 것들 둘이 제곱해서 더한 거랑 둘이 제곱해서 더한 걸 곱했어요. 그게 요건 에이엑스는 여기서 제곱한 것들 요거 하나씩 어, 곱한 거랑 요거 요거 둘이 하나씩 곱해서 어, 더한 것의 완전 제곱 다 크거나 같다. 그죠? 요 방향은 더 긴 쪽이 커요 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여기가 더 길잖아요. 여기는 좀 짧고, 그죠? 식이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구조를 좀 봐주시면 되고, 요거 왜 그러느냐? 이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부등식이니까 뭐 실수 대소를 이용해서 둘이 빼보면 되거든요. 빼보죠. 뭐. A제곱, B제곱, X제곱, Y제곱 빼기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전체 제곱 이렇게 해서 쓰면 되는데, 어, 요거 그냥 하나씩 전개를 해서 다 보여드릴게요. A를 분배를 했고 A제곱을 분배를 하고 B제곱을 분배를 해요. 그리고 요거 완전 제곱식 다 마이너스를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B제곱 Y제곱. 그래서 여기서 A제곱 X제곱이 없어지고 B제곱, 어, 이거 Y제곱인데, 자, B제곱 Y제곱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가, 자, 이거 에이와이 제곱한 거고 비엑스 제곱한 거고, 그 에이와이랑 비엑스가 곱한 거의 두 배. 완전 제곱이라 이거죠. 에이와이의 부호 반대의 마이너스, 자, 비엑스. 어, 순서는 비엑스 먼저 쓸 걸 그랬나? 그냥 이렇게 쓰죠, 뭐. 그냥 이렇게 썼었으니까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어, 뭔가 제곱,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요거 실수를 제곱했으니까 실수 조건이라서 실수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성립을 하니까 어, 이게 둘이 뺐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 앞에 있는 게 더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는 거고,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나요? 봤을 때 등호는 요거 둘이 같을 때, 자, 에이와이는 어, 비엑스, 즉 요거는 이제 보통 x, y로 나눠서 x분의 아, 에이비로 나눠서 씁시다. 에이비로 나눠서 a분의 x랑 b분의 y 양변을 에이비로 나눈 거예요. 이쪽은 b가 약분돼서 a분의 x 되는 거고 여기는 a가 약분돼서 어, b분의 y가 되는 거겠죠. 자, 요거 일 대 성립을 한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요것도 코시 슈바르츠도 마찬가지 실수 조건에서 최대 최소 문제 이런 거 물어보는 거에서 이 내용을 이용해서 해결할 거니까 어, 그거는 유형 연습할 때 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